음,
그리고 여기가
기념품. 근데 뭐 사천 원.
뭐가 유명해?
오, 오, 그거 국물 좋다, 야, 이런 거, 그지?
오.
이런 거 어디 그 포장 용기에다가 담아주는 거야, 저렇게.
응, 응, 응.
음, 종류가 엄청나게 나네. 구로몬 시장에 와 있어요. 아침 열 시인데 사람들이 벌써부터 엄청납니다. 지금 뭐 대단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시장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시장 구경하러. 옥수수도 있네요. 옥수수. 와, 고구마 좀 봐. 고구마. 야, 이거 이따가 이거 먹지. 예. 와, 대박이네. 만 원. 이런 거 너무 괜찮다. 그지? 소스 다 들어있잖아. 음, 어, 뭐 킹크랩이 그냥 대단히 큽니다. 와, 역시 시장을 와야 좀 활기가 넘쳐납니다. 어? 아, 대단합니다. 대단해. 빈자리가 없어요. 빈자리가. 이건 보고해, 보고. 대박이네요. <laughs> 갑시다. 마트에 왔어요. 뭐 대단합니다. 아, 이렇게 사시미를 떠놨네. 예? 이거 괜찮은 것 같은데? 음. 아,
사천 원 막 이 정도밖에 안 해.
가격이 사천 원, 오천 원.
여기 괜찮다, 여기.
이건 작은 거고 만 원.
만 원.
예.
여기 이거 진짜 맛있겠다. 아, 이거 봐봐, 하나.
아이고, 이건 뭐
만 이천 원. 와.
참치. 어, 그거 맛있네. 이만 원어치. 그지? 오늘은 이거를 사다가 오늘 먹어야 될 것 같은데?
이거 봐, 이거, 이거. 연어 막 이런 거.
음.
여기 너무 괜찮다. 이게 오천 원밖에 안 해.
와, 만 오천 원. 그죠? 이쪽도 줄 섰어. 야, 어쩜 이렇게 이쁘냐? 킹크랩이 손만 해. 여기 봐봐. 야, 킹크랩이. 와, 에? 요게, 이게 얼마짜리인가?
이게 만 원이니까 십만 원, 만 원.
요 십만 원? 요게, 와, 근데 비싸긴 하다.
어. 비싸긴 하다.
음. 아, 튀김 하나에 만 오천 원. 이게 뭐 가격이 <laughs> 가격이 장난 아닙니다. <laughs> 아, 신세카이 시장 왔습니다. 신세카이가 아주 뭐 엄청나게 복잡합니다. 아, 뭐 맛집들이 너무 많습니다. 그냥 여기서는 아, 먹고 싶은 거 하나 골라 가지고 아, 어디든지 다 아주 맛있는 음식들이 즐비합니다. 이게 시장 구경하는 것도 어, 괜찮네요. 오사카 오면은 여기는 한번, 예, 한번 다녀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, 하루 한나절 시간 뭐 충분히 여기서 구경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음, 음식들 하나씩 골라보세요. 이천십사 년, 십 년, 이천구 년. 아,
아, 여기 완전 맛집 같아. 튀김.
어우, 향은이 좋습니다. 자, 우리 먹고 싶었던 어, 어, 생맥주하고 튀김하고 해서,
생맥주. 나마비루 산.
그 다음에 요거, 요거 하나 시킬까?
일단 맥주 세 개 시켰어?
어, 그리고 요거, 요거 하나 시키지 뭐. 요거 하나만.
그거 먹을 수 있겠어?
너무 많아?
어, 배불러. 그냥 일단 맥주 천천히 먹으면서 생각해보자.
아니, 맥주 한잔 합시다. 더우니까. 위하여. 아우, 시원하고 좋다. 시원하고 좋아. 아, 이렇게 줄이 이렇게 많아요, 줄이. 어우. 나 한번 쏘고 갈게. 응, 알았어.
할 줄 알아?
어. <laughs> 아.